안녕하세요, 당뇨왕입니다. 마트에 갔더니 이런 거를 팔고 있어가지고 대물 손질 민물장어, 장어죠, 장어, 민물장어고, 요게 이제 지금 반값 세일 해가지고 15,000원 정도 돼 있는데 거기다 이제 추가로 40% 세일을 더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싸게 한번 갖고 와 봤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지금 중량은 한 327g 이라고 나와 있고, 이 장어 본체랑 여기 소스가 같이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이거 소스까지 다 핥아 먹어도 크게 뭐 문제 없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뭐 원래 장어 먹을 때는 사실 뭐 무슨 생강 이렇게 쪼갠 거랑 막 이렇게 깻잎 같은 거에 같이 싸서 먹는데 뭐 불행하게도 다 없네요. <laughs> 깻잎은 있을지도 모르겠다. 아무튼 보고 뭐 있으면 같이 먹고 아니면 그냥 장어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포장을 제거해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장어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한 마리를 펴놓은 것 같은데 뒤를 보자. 이런 식으로 지금 뒤를 보면은 약간 이제 좀 말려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양이 꽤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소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흑마늘 소스라고 돼 있어요. 흑마늘액은 이제 0.1% 들어가 있는 흑마늘 소스고, 보자. 지금 뭐 이것저것 많이 뭐 들어가 있는 걸로 나오고, 뭐 액상과당이나 이런 거 많이 들어가 있는데, 뭐 설탕도 들어가 있고 한데, 뭐 이거 가지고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영양 정보가 있으면 좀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그건 뭐 없네요. 그래도 뭐 이거랑 찍어 먹어야지 좀 맛이 있으니까 넣어놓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먹어봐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장어를 한번 조리를 해봤습니다. 이게 막 피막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많이 벗겨냈는데도 아직 좀 남아있어요. 아무튼 간에 소금을 좀 뿌릴까 하다가 그냥 소스도 있는데 그냥 먹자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이라도 소금을 좀 놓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뭐 지금 상추랑 저기 깻잎이 좀 남아있어가지고 같이 했고요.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한번 혈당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물장어 먹기 전 혈당은 이제 110이 나왔습니다. 오늘 약은 아점을 먹고 먹었고, 그러면은 먹고 나서 한번 30분 간격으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 나올지. 뭐 저는 굉장히 안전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뭐 하여튼 기대가 됩니다. 뭐 그럼 먹고 재보겠습니다.
네, 민물장어 먹고 30분째 혈당은 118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110이었나요? 예, 지금 뭐 거의 안 올랐죠. 뭐 소스도 지금 같이 먹었는데 거의 뭐 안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민물장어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laughs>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예, 그 바닷장어랑은 또 다른 느낌이고, 이게 되게 그 육질이 두꺼워가지고 씹는 맛이 굉장히 있었어요. 그래서 단백질로 막 이루어진 그런 느낌, 굉장히 탄력이 있고 쫄깃쫄깃하다, 그런 느낌을 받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무튼 좋네요. 지금까지 좋고, 그러면 30분 후에 1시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시간째 혈당을 재보니까 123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30분째가 118인가 그랬거든요. 5 올라갔네요. 5. 굉장히 지금 좋게 나오고 있어요. 확실히 장어 뭐 몸에도 좋다고 하지만은 이제 단백질로 아주 그냥 근육 그 자체인 건가? 단백질이랑 지방이 좀, 근데 구울 때 생각보다 기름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방은 거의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방이 기름이 막 안 나와요, 장어가. 그래서 거의 막 이제 근육으로만 이루어진 이 단백질 생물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아무튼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네요. 뭐 더 봐야 되나? <laughs> 1시간 반 정도까지 보면 이게 어떻게 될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아무튼 30분 후에 또 1시간 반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시간 30분째 혈당은 121이 나왔습니다. 뭐 지금 거의 뭐 1시간 반째 계속 동일한 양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예, 이 정도로 좋게 나오는 거는 되게 오랜만이네요. 뭘 먹었을 때 이 정도로 좋게 <laughs> 나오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이고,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좋고, 그 뭐 소스가 뭐 찍어 먹을 때도 뭐 어느 정도 영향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소스 영향도 거의 없는 것 같고, 물론 제가 뭐 그렇게 많이 찍어 먹진 않았어요. 예, 아무튼 그랬고, 뭐 2시간 안 봐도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 뭐 이따가 한번 더 봐보도록 하겠고, 아무튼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렇게 오랜만에 좋은 게 나와가지고 참 기분이 좋고, 좀 싸면은 자주 사다 먹을 텐데 민물장어라는 게 굉장히 비싸죠. 바닷장어도 그렇게 싸진 않아요. 조금 싼데 민물장어보다는. 그래도 둘 다 뭐 장어들은 그렇게 싸지가 않기 때문에 참 아쉬운 부분이 있다 하겠습니다. 아무튼 예, 또 30분 후에 2시간 혈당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시간째 혈당은 112가 나왔습니다. 너무 너무 깔끔하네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깔끔하게 혈당이 나오는 걸 먹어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먹고 나가지고 한 2시간째 됐는데 벌써 뭐 소화가 된다거나 그런 끼미도 안 보이고 굉장히 지금 든든한데 혈당도 많이 오르지 않는, 거의 뭐 오르지 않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너무 좋네요. 다만 이제 <laughs> 가격만 좀 싸면은 진짜 자주 먹을 텐데 이 장어가 가격이 비싸단 말이죠. 그래도 요즘엔 좀 세일을 좀 하는 것 같으니까 자주 좀 먹어야겠습니다. 다음은 바닷장어도 요즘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바닷장어도 한번 먹어보고요. 뭐 비슷한 양이나 조금 뭐 어떻게 하더라도 한번 먹어보고 나서 그것도 어떻게 올라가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거는 또 나중에 보시고, 아무튼 이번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